아, 제화산업노사상생발전협의회 발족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아, 제가 오늘 조금 일찍 와서 이 거리를 쭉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. 아, 제가 이 상생발전협의회에 오게 된 것은 우리 저 한석호 전태일 재단의 총장님이 꼭 여기 오라고 그래서 왔습니다. 아, 제가 전태일 기념사업회를 처음 만들고 제가 초대 사무국장을 했던 사람입니다. 아, 전태일, 아, 그 정신, 그 정신은 당시에 근로기준법이 있었지만 지켜지지 않는 그 현실에 대해서 너무너무 어, 답답하게 생각하면서 아, 결국은 자신의 젊음을 아, 태워온 분입니다. 근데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제가 아, 다시 전태일을 만납니다. 이 자리 아까 우리 류금 어, 디자이너이시면서 사장님이 파리까지, 예, 또 그리고 이 성수동까지 대한민국 어, 부산, 대구 각 지역에 재활을 하는 분들을 찾아다니면서 사람이 어, 구하기 어렵다. 젊은이들을 어, 과연 만날 수 있을까? 아, 제조가 과연 Made in Korea가 가능할 것이냐? 뭐 이런 여러 가지 고민을 하시는 거 아, 저는 정말 공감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게 되겠느냐. 그래서 아까 같이 협약을 해주신 이인근 대표님과 또 이종찬 대표님, 여기 사장님들 아마 똑같을 겁니다. 디자인은 똑같을 것이고, 그리고 또 우리 아까 우리 노동조합에서 어, 박완규 우리 지부장님, 민주노총의 일반산업노조의 일반노조의 서울본부 지부장님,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으신 것 같은데 아마 우리 박완규 어, 지부장님께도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죠. 노사 양쪽이 다 어려움이 있으세요. 노조하시는 분들의 어려움도 있고, 어, 또 디자이너 사장님들도 어려움이 있으시고, 여러 가지 그 어려움이 생생하게 저한테 다가오는 그런 자리라서 저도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. 제가 이 성수동에 아까 가본 디오르가 이 뒷골목에, 건너편 뒷골목에 있는데 거기 젊은이들이 너무 많이 와서 거기 들어가지는 못하고 앞에 쭉 앉아가 있는 아, 그 젊은이가 많았는데 저는 뭐 차 마시러 온 줄 알았는데 나중에 대표님들한테 물어보니까 아주 젊은이들이 그 디오르에 와서 사진이라도 한번 찍으려고 왔다는데, 여기가 정말 많은 젊은이들을 끌어모으는 그런 성수동이면서도 노동자들은 일하다가 다 도망가 버리고 또 디자이너나 사장들은 이곳에서 Made in Korea 바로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공장이 없다. 그런 기술자가 없다. 젊은이들이 사라져간다. 여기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시는 여러분 고민, 정말 저로서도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고민하는데, 오늘 특별히 이 자리에 우리 지상욱 국민의힘의 전 국회의원 하신 지상욱 의원님도 오셨습니다. 또 지상욱 의원님 오신 게 아니고 여기 민주당의 이민옥 시의원님도 오셨어요. 민주당도 오셨어요. 아까 우리 구청장님도 또 어, 다녀가셨습니다. 아, 우리 정원오 구청장, 성동구청장님 다녀가시고, 성동구 의회에서도 주복중 의원님, 엄경섭 구의원님 또 다 오시고, 그리고 또 이 자리에는 정의당의 이상범 우리 위원장, 진보당의 강병찬 우리 위원장, 그래서 정당이라는 정당은 네 당이 다 오셨어요. 여기서는 확실하게 우리 제화산업을 한번 살려보자. 노사도 같이 모이고 정당도 다 모이고 또 서울시장도 여기 보니까 축사를 해놓으셨는데 서울시장, 구청장, 서울시의원, 또 구의원님 이렇게 다 모이고 이렇게 노력을 한다면은 잘 안 되겠느냐. 아까 노동부 장관도 축사를 하셨지만 오늘 양현수 고용노동부의 노동개혁 총괄과장도 굉장히 바쁜데도 오셨습니다. 감사를 드립니다. 그래서 예, 여러분들이 오늘 관계되는 분들이 다 오셨는데 어떻게 하면은 이 제화 산업을 유지를 시키느냐, Made in Korea 제화 산업이 없어지지 않고 재건될 수 있느냐, 거기에 노사가 함께하고 각 당이 전부 다 함께하고 서울시부터 중앙정부 그리고 성동구 다 힘을 합쳐서 한번 노력한다면 저는 희망이 있지 않겠느냐. 그래서 오늘 이 자리는 절망 속에서 희망을 세우는 그런 자리다. 하면 된다. 할 수 있다. 한번 해보자. 이런 자리가 아니냐 저는 생각합니다. 제가 그런 의미에서 같이 한번 세게 외칠 때 같이 한번 크게 한번 외쳐주십시오. 하면 된다. 할 수 있다.
해보자! 해보자! 예, 바로 이런 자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노사 간의 협약은 단순히 종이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정말 실천하면서 끝까지 실천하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모든 정당도 정말 민생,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정치가 존재하는 것이다. 그런 점을 생각하고 오늘 이 가장 절망적이고 낮은 곳으로 와주신 각 정당의 대표자 여러분, 또 어, 의원님들 여러분들, 어, 내빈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우리 모두 이 희망을 바로 우리 대한민국 K 뭐 제화, K 제화가 Made in Korea 진짜 성공하는 이런 K 제화를 성공시키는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 하실 수 있죠? 예, 예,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